세상에 당연한 것은 없습니다. 당연한 자연, 당연한 공기, 당연한 꿈, 당연한 내일이란 없습니다. 당신에게 당연한 오늘과 내일을 선사할 수 있도록 지속가능한 내일을 만드는 우리는 주식회사 켄텍입니다. 인간을 구하는 기술, 대기오염 물질 자동 측정기 전문기업 켄텍은 20여 년 축적된 연구기술을 바탕으로 대기오염, 실내 공기질, 배출가스 등의 자동 측정기기와 부속 장비를 개발해왔습니다. 최근 출시된 메저스 시리즈의 분석기는 누구나 쉽게 분석기를 활용할 수 있도록 TFT LCD와 터치 스크린을 적용하였고, 분석기 MCU를 통해 멀티 처리는 물론 시스템의 안정화를 이루어냅니다. 그리고 오염 확인이 가능한 필터 홀더 지원과 온도와 압력 보상 기능 및 다양한 출력 지원을 통해 이용의 편리성을 더합니다. 또한 rack 타입으로 설치가 가능한 고정형과 설치 장소에 제약이 없는 휴대성이 간편한 이동형으로 출시하여 다양한 환경에서 활용이 가능합니다. 미세먼지 연속 자동 측정기는 베타레이 흡수법을 이용하여 매시간 자동 제로 교정 기능과 먼지 농도에 따라 자동 교환되는 롤 테이프 필터를 적용하여 3개월 이상 중지 없이 연속 측정이 가능합니다. 오존 측정셀이 장착된 멀티가스 교정기는 오존 및 다양한 가스 교정 기능과 GPT 기능을 제공합니다. 또한 제로에어 발생 장치는 가스 성분과 수분이 제거되어 일정한 압력으로 공급이 가능합니다. 환경계측 전문 기술을 필요로 하는 타 업체의 기술 개발 업무를 대행하면서 기술 개발 분야의 노하우를 축적해온 주식회사 켄텍. 그렇게 수년간의 노고와 우리의 노력은 끝내 국내를 넘어 세계 글로벌 시장까지 인정받아왔습니다. 환경부 형식 승인을 비롯한 미국 EPA와 CE 등의 인증과 가스 측정기, 베타레이 미세먼지 측정기, 교정기 등의 관련 특허를 획득하고 환경계측 전문 기술을 자체적으로 개발하여 대기 분야 환경계측기기 전문기업으로 자리매김한 켄텍. 켄텍은 앞으로도 끊임없는 도전 정신과 차별화된 기술력으로 친환경 시대를 이끌어갑니다. 누군가는 내일의 꿈과 기술, 그리고 가능성을 이어가야 합니다. 오늘이 오늘로 멈추지 않도록 우리는 오늘도 내일의 가능성을 이어갑니다. 주식회사 켄텍.